네, 후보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우, 후보님 인상이 너무 좋으세요.
아, 그런가요?
아우, 잘생겼다는 소리 많이 들으시죠?
아주 가끔, 아주 가끔 듣습니다.
<laughs> 네, 아, 요즘에 많이 바쁘실 텐데.
네. 네, 하여튼 뭐 시분초 아주 아껴가면서 열심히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요즘에 지역 주민들 만나시면서 어떠신가요?
사실 안타까운 부분이 많아요. 이제 코로나19 때문에 다들 이제 활동하시는데 좀 어려움이 있으시잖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신인이다 보니까 저를 많이 보여드려야 되는데 우선 밖으로 돌아다니시는 분이 많지가 않고 또 돌아다니시는 분들도 마스크를 하고 저도 마스크를 하기 때문에 사실 신인으로서 저를 보여드릴 기회가 상당히 많이 이제 줄어든 것 같고 아쉽고, 그 다음에 이제 시민들도 다들 이제 사람을 만나는 것 자체가 혹시라도 이제 뭐 감염의 우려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약간 불편해 하시는 것 같아서 마음같이 적극적으로 못 하고요. 상당히 조심스럽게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요즘에 대세가 영상이잖아요.
네.
아, 영상으로 또 시청자분들 만나게 되시는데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강남병 국회의원 후보 김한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대학에서 정치학을 전공하고 로펌에서 지금 16년째 일하고 있는 법조인입니다. 해군 법무관을 마치고 현재는 김앤장 법률사무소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기업 인수합병, 공정거래, 그리고 준법 경영 분야에서 제 경력을 쌓아왔습니다. 그동안 오랫동안 쌓은 제 경험과 그리고 가지고 있던 능력을 토대로 우리 사회를 위해서 조금 더 기여할 바가 있는지 고민해왔고 그 결심 끝에 국회의원에 출마하게 됐습니다. 이번 제 출마가 좋은 결과로 이어져서 국민들과 함께, 시민들과 함께, 유권자들과 함께 일할 수 있는 공복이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알기로는 무려 하버드대 나오셨다고 들었는데요.
네.
아, 굉장히 공부도 많이 하시고 법률적인 지식도 많으실 것 같으세요. 네, 그런 공부하셨던 게 정치 생활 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는 것 같으세요?
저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법조인이라는 게 어떤 문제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사실관계 확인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적용되는 법률을 이제 확인해서 적용을 해서 결과를 도출하고 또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새로운 대안을 찾는 이런 일들이 이제 변호사로서 계속하는 일들이었는데 이게 정치하고도 똑같다고 생각해요. 유권자들 만나보니까 문제가 뭔지 알게 되고 현행 법령에 적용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그 결과를 보고 아, 이거는 개선이 필요한 부분이 이것구나. 또 그 개선점이라는 게 결국 법률로 가는 거기 때문에 법조인이 잘할 수 있고, 저는 특히 로펌에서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다양하고 복잡한 일들을 했고 정말 많은 일들의 사건과 그리고 법률을 다뤘기 때문에 제가 가진 그 경험은 다른 어떤 판검사 출신 변호인보다 변호사들보다 법조인들보다 오히려 더 정치인으로 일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로펌에서 일하시다가 특별히 기억에 남는 경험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 2000년대 중반까지 우리나라가 이제 IMF 이후에 기업 인수합병이 되게 많았고, 그때까지만 해도 주로 이제 외국 기업들이 국내 기업을 사서 다시 되살려서 구조조정을 하는 역할들을 했는데, 제가 2000년대 후반에 국내 기업을 대리해서 미국에 본사를 둔 글로벌 기업을 인수하는 일을 한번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가서 한 3개월 정도 일을 하면서 9월에 잠깐 이제 일을 하러 갔는데 생각보다 일이 되게 복잡해갖고 12월 달에 반팔 입고 갔다가 12월 달에 코트 입고 돌아왔던 기억이 나는데, 우리 국내 기업의 외국 기업, 글로벌 기업을 인수해서 무려 27개국에 한 50개가 넘는 기업을 동시에 인수하는 일이었는데 그 일을 했던 일들이 되게 기억 남고, 그 이후에 이제 국제 기업 인수합병 시장에서 한국 기업이 단순히 예전에는 이제 투자받는 기업이었는데 그게 아니라 투자하는 주체로 변화하는 의미 있는 사건이어서 개인적으로 되게 기억이 많이 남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후보님께서 이제 주로 관심 갖고 계시는 정책 분야, 그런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뭐 여러 가지 분야에 다 관심이 있는데 첫 번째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제 중산층의 보건 부분에 이제 관심이 있습니다. 저는 허리를 튼튼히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 경제를 이제 지탱하고 있는 게 중산층이기 때문에 중산층에 관심이 많은데요. 이제 갈수록 안타깝게도 중산층의 규모가 줄어들고 있고 또 본인이 중산층이라고 인식하고 있는 사람 숫자도 줄어들고 있다라는 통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문가들은 이제 4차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소득 격차, 빈부의 격차가 더 커지기 때문에 중산층의 규모가 더 축소될 것이라는 예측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 경제가 중산층이 약해진다고 하면 소득 격차가 더 벌어지고 사회적인 갈등이 더 커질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거를 막기 위해서는 중산층의 삶을 튼튼히, 즉 허리를 튼튼하게 하는 정책이 필요하될 거라고 생각하고, 그거는 구체적으로는 되게 다양한 정책이 있을 것 같아요. 이분들의 삶을, 현재의 삶을 계속 유지하고 어떻게 보면 더 나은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뭐 경제, 문화 정책들이 다 필요할 텐데 그 부분에 기본적인 관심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제가 법조인으로서 가장 최근에 일을 했던 건 이제 준법 경영 분야입니다. 이제 기업들이 과거에는 법을 위반하고 나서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민형사상 사건에 상당히 많은 시간과 비용을 투자하고 되게 어려움을 겪었던 일을 봤었고, 최근에는 이게 세계적인 추세 자체가 사전에 예방하는 네, 기업들이 법을 사전에 이제 준수할 수 있도록 예방하는 절차를 하고 그 절차를 충분히 이행할 경우에는 형사처벌이나 행정처벌에서 어느 정도 혜택을 주는 이런 방식의 이제 법률 서비스로 진화하고 있는데 이게 세계적인 추세인데 아직은 우리나라에서 제대로 도입되지 못하고 있고 국내 몇 개 대기업들만 최근 그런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 제가 혹시 국회에 갈 수 있게 된다면 이게 보다 많은 기업들이 준법 경영에 힘을 쏟고 그 힘이 단순히 비용이 아니라 기업 자체를 위한 혜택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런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힘을 쏟고 싶습니다.
네. 후보님께서는 특별히 또 책도 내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김한규의 특별한 뉴스 브리핑이라는 책, 비슷한 내용인가요?
네. 네, 제가 한 40여 차례 이제 생방송에 나와서 당시의 현안들을 분석을 하고 이걸 법률적으로 설명을 하고 만약에 법적으로 부족한 부분, 현행 법률로서 이제 부족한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그거에 대해서 대안을 제시하는 그런 식의 방송들을 많이 진행을 했었는데요. 당시에 했던 방송 내용들이 개인적으로 되게 시간을 많이 투자하고 되게 애착을 갖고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이거를 다른 사람들과 한번 나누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책으로 썼고 다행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만약에 후보님이 국회의원에 당선이 되신다면 가장 먼저 하고 싶으신 일은?
원래 아까 이제 크게 이제 뭐 허리를 튼튼하게 하고 준법 경영을 하겠다라는 이제 큰 그림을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지역에서 유권자를 이제 만나다 보니까 일단 국회의원이 비록 특정 지역이 아닌 국민의 대표자이긴 하지만 유권자들, 지역 유권자들의 마음을 읽고 헤아리고 이분들을 위해서 정책을 펴는 것이 1차적으로 선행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한 세 가지 정도가 이제 1차적인 관심사로 이제 저한테 다가왔는데 첫 번째는 이제 세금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뭐 교육, 세 번째는 재건축 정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세금 부분은 이 1가구 1주택을 가지신 분들이 종부세 때문에 이 동네에서 상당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투기 목적이 아니라 본인 자가 거주 목적으로 20, 30년 동안 한 집에서 계속 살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공시지가가 오르고 나서 종부세 부담에 대한 걱정들이 되게 많으시고 이분들이 더 잘 살고 뭐 그런 욕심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현재로서의 삶을 그대로 유지하고 싶은데 소득 수준이 과거보다 떨어지는, 왜냐하면 은퇴하신 분들이 많고 이런 분들까지 이제 세부담을 과도하게 지우는 건 문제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같은 당내에 계신 이제 선배님들하고도 논의를 해봤고, 이 강남권에 있는 이 종부세가 적용되는 이 지역에 계시는 후보자들이나 현역 국회의원님들도 비슷한 생각을 갖고 계셔서, 만약에 이제 21대 국회에서 저희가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 부분은 꼭 한번 시행을 하고 싶고요. 그다음 교육 부분은 대치동에 사시는 학부모들의 상당수가 애를 키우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이죠. 그분들의 마음이 뭘까? 저도 이제 여기서 학부모로서 애를 키우고 있고 애를 학원에 데려다주고 데리고 오고 이런 일을 하는 이제 40대 중반 학부모로서 이분들의 부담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뭔가라는 고민을 하고 있고요. 이게 뭐 급격하게 바뀌어서는 안 되는 건데, 교육정책이라는 게 이 정시와 수시 이거를 보다 조금 균형감 있게 조금 더 정시의 비중을 높여서 이 소위 스펙 쌓기를 위해서 부모님들이 너무 많이 동원되고 시간을 투입하는 이런 부담을 조금 줄일 필요가 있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재건축 이슈인데, 이 대치동은 재건축 대상 아파트들이 되게 많습니다. 서울 시내에 이제 저층 아파트들은 많이 이제 이미 재건축이 진행이 돼서 이 바로 양재천 건너의 개포 쪽만 하더라도 이제 새로운 아파트들이 들어오고 있는데, 대치동은 오히려 중층형 아파트들이라 재건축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이 아파트 가격은 상당히 비싸지만 실제로 들어가 보면 상당히 노후돼 있어갖고 뭐 녹물이 나오는 아파트도 있고 여하튼 주거 환경이 그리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 언젠가 재건축을 할 아파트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그러니까 비용을 많이 투자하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재건축이 국가 전체로 본다면 뭐 아파트 가격, 부동산 가격 상승이라는 걱정이 있어서 쉽게 허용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볼 게 아니라 그거는 이제 다른 방법으로 거시적으로 부동산 가격 상승을 막는 방안을 고려를 해야 될 것 같고, 이 지역은 이게 삶의 질 문제다. 그런 면에서 재건축을 순차적으로 아파트마다 사정은 다 다릅니다만, 제가 최근에 이제 소규모 간담회를 통해서 아파트의 사정들을 쭉 듣고 있는데, 이거는 분명히 조금 정부가 조금 더 적극적인 관심을 갖고 승인을 해줘서 재건축 절차가 진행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다. 그래서 저는 한 이렇게 세 가지 정도 분야에 제 가장 처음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지역 주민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저는 여기서 일하러 왔습니다. 제대로 일하고 싶습니다. 이 정치는 여러 가지 목표를 갖고 하게 되지만 지금 우리한테 중요한 것은 뭐 적폐청산이나 현정부 심판이나 야당 심판이나 이게 전부 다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지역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해야 되고 그 일을 누가 할 수 있느냐. 40대 중반에 전문성을 갖춘 저 김한규가 여당의 국회의원으로서 서울시장 또 대통령 그리고 강남구청장 이 모두 여당이 지금 이제 수행하고 있는 이 좋은 시기에 여당의 국회의원으로서 실제로 지역 주민의 도움이 되는 일을 하는 지역을 위해서 일하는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저 김한규에게 기회를 주시면 반드시 성과를 내는 일하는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